안녕하세요, 민쌤입니다. 블랙핑크 Kill This Love 저번 시간에 이어 두 번째 시간 후렴까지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동작 앉아서 시작하는데요. 손을 앞으로 내민 상태에서 쭉 일어나요. 하나, 둘 일어나고요. 오른발이 앞으로 가고 왼손을 밑으로 내리면서 한번 가주세요. 가고 나서 왼발이 가면서 오른손은 머리, 왼손은 여기 겨드랑이에서 바깥으로 쭉 밀면서 쭉 갔다가 다리를 모으면서 위로 올려주세요. 올렸다가 다리를 왼오 탁탁 하면서 팔짱을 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동작은 왼쪽을 한번 봤다가 쭉 돌려서 정면으로 올 거고요. 다음 동작은 입을 이렇게 입을 터치를 할 건데 터치를 할 때 왼손 이제 천천히 내리면서 마지막에는 오른쪽 무릎을 툭 치면서 허벅지를 이렇게 올릴 거거든요. 올릴 때 쓱 하고 다시 정면을 봐주셔야 돼요. 이 동작 끝난 다음에 손을 바깥으로, 그 다음에 허리를 잡아주시면 되고, 다음 동작은 얼굴, 다음 동작은 이렇게 눈물을 이렇게 흘리는 그 모양을 만들어 주시면 되고요. 이 동작에서 앉아주세요. 쭉 앉아주고 왼쪽으로 가면서 후 어깨를부터 이렇게 친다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어깨부터 치고 돌린 다음에 돌 때 오른손 왼손 마지막에 착 하고 손을 위로 올리면서 쭉 하고 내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시작! 1, 2, 3, 4, 5, and 6, and 7, and 8. 1, and 2, and 3, 4, and 5, 6, 7, 8. 다음 동작은 오른발을 짚으면서 힙도 오른쪽으로 줄 거예요. 줄 때 손을 양쪽으로 훅 해서 올려주시면 됩니다. 이 상태에서 왼쪽으로 바꾸면서 손을 안으로 툭툭 쳐주시면 돼요. 손바닥 안으로 툭툭 치고 이제 관이 이렇게 꾸불꾸불하게 하나 있다고 생각해 주세요. 이 상태에서 엉덩이도 같이 가면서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하면서 버리세요. 버리고 나서 엉덩이가 오른쪽으로 가면서 힙도 같이 쭉 돌립니다. 돌려주고 두 번 걸어주세요. 이 다음에 왼발을 먼저 뻗을 거예요. 뻗을 때 머리 손 하고 오른손을 뻗습니다. 다다다 다다다 소리가 나요. 거기서 하시면 되는데 여기서 오른손을 내리고 왼손 착. 다음 동작이 요걸로 목을 이렇게 쓱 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중심이 이쪽으로 가면서 하나, 둘, 셋, 넷 하면서 다리 모으고 손 벌리고 해주시면 됩니다. 이 상태에서요. X 피고 하나, 둘. 이렇게 앞쪽으로 돌린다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두 번 돌리고 나서요, 왼손을 먼저 내리세요. 내리고 왼손을 이제 당기면서 Let's kill this 할 때 왼손은 쭉 뻗어서 이제 총을 잡는다고 생각하면 되고, 오른손은 완전 몸에 붙여서 이 총 모양을 만들어 주시면 돼요. 여기서 위로 쭉 올리면서 이제 뒤로 누울 거예요. 후, 둘, 셋, 넷 하면서 다음 동작 이어가시면 되는데 여기까지만 카운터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대망의 후렴 파트입니다. 이 상태에서 위로 올리면서 뒤로 눕는 거죠. 이게 1, 2, 3, 4. 이거 하실 때 툭 치고 내려오시는 분들이 있는데 훅 올렸다가 천천히 내리시는 거예요. 한 번에 훅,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면서 쭉 내리시면 돼요. 시작! 1, 2, 3, 4, 5까지 내렸다가 6부터 오른발을 보셔야 돼요. 뒤꿈치, 앞꿈치, 뒤꿈치, 마지막은 착 해서 앞을 봐주시면 돼요. 이거를 오른손을 돌리고 왼손을 이제 거들어 주시면 되는데 하나, and, 둘, and 하면서 머리를 잡아주시면 됩니다. 왼발이 가면서 왼손 허리, 왼발 이렇게 세우고 쭉 돌려서 탁! 어깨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깨로 쭉 하고 나서 다시 한번 이번에는 치지 말고 돌리세요. 돌리고 나서 다음 동작을 위로 한 번, 위로 두 번, 마지막에 몸쪽으로 한 번 해주시면 되는데 힙을 계속 쳐주는 거예요. 쿵, 쿵, 짜. 치고 멈추시면 안 되고 치고 이제 또 다시 이제 이 리듬을 계속 이어가셔야 돼요. 이게 쿵, 쿵, 짜 하고 나서 하나, 둘, 셋, 넷. 이 박자를 또 이어가셔야 되거든요. 이거 갈 때 손이 밑에서 올라갔다가 쿵 치면 되는데 다리랑 같이 하면 앞으로 갔다가 쿵, and 하나까지 왔다가 왼손을 이렇게 다시 짚어주세요. 이 상태에서 Let's kill this 할 때 이렇게 우 하는 거죠. 우 하는 거를 손을 이렇게 양쪽으로 잡아주시면 됩니다. 이거를 한 번에 확 풀면서 천천히 내릴 건데 이걸 이제 트와이스의 조르지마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를 조르지마 하고 팍 벌려주시면 돼요. 네, 세 번째 벌려주고 나서요, 손을 안으로 세 번, 안으로 세 번 모을 때 뒤꿈치만 움직인다고 생각하고 세 번 해주시면 되는데요. 몸 중심이 오른쪽, 왼쪽, 오른쪽으로 가는 거 유의하시고요. 하나, 둘, 셋 하고 나서 손이 이렇게 오른손이 앞에 왼손이 뒤에서 겹칠 건데 이게 주먹이에요. 주먹을 쥔 상태에서 오른쪽부터 천천히 돌려주세요. 천천히 돌리고 나서 왼손은 머리, 오른손을 툭 치면서 왼발이 이렇게 뒤로 가주시면 돼요. 짝 오고 왼발 터치하면서 하나, 둘, 셋. 오른손부터 어깨를 터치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하나, 둘, 마지막 셋에 힙 같이 주고 하나, 둘, 셋, 넷 걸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시작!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3, 2, 3, 4, 5, 6, 7, 8. 1, 2, 3, 4, and 5, 6, 7, 8.
Look at me, look at you. 누가 더 아플까? You smile. 누가 you are. 두 눈에 내 눈물 흐르게 된다면 so sorry. 누가 you are. 난 어떡해 나약한 날 견딜 수 없어. 서로 눈을 가린 채 사랑의 숨통을 끊어야겠어. Let's kill this love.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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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Rum-pa-pum-pa-pum-pa-pum. Let's kill this love. Rum-pa-pum-pa-pum-pa-pum. Feeling like a sinner, it's so fire with him. I go, who? He said, you look crazy, thank you, baby. I'll it up to you. Got me all messed up, his.